어.
백브이가 그렇게 좋다며?
그렇게 좋아? 그럼 써봐.
어?
써봐. 내가 이거 가져갈 테니까 형 저거 가져와서 써봐.
저게 뭐냐?
내일 모레 다시 와.
잠깐 수업하네.
어, 뭐야, 얘는 왜 이렇게 매뉴얼이 얇아? 한국어 심지어 안 적혀있어. 뭐야? 오, 되게
내가 봤을 때 일오사오가 최고의 렌즈야.
이거부터 일단
스트랩이.
two earphones 에이원
Thank you.
썼어.
아, 귀엽다.
와, 근데 그립은 진짜 좋다. 여기가 친구가 산 후지필름 엑스에스 텐을 제가 개봉하고 지난 며칠 동안 집중적으로 사용해 보았습니다. x-t four 유저 입장에서 엑스에스 텐을 사용했을 때 느낌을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왜 그 당시에 엑스티포를 선택했는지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딱 개봉했을 때 생각보다 작다. 진짜 작아요. 매장에서 봤을 때도 뭐 크지 않다는 거 정도는 알았지만 제가 개봉기를 엑스백 브이로 찍었거든요. 사이즈가 엑스백 브이보다도 작은 거예요. 전체적인 매스가 더 작게 느껴지더라고요. 에스엘알 디자인인데도 상당히 작다, 낮고 얇다 이런 느낌. 물론 그립 부분을 포함하면 전체적으로 부피는 조금 더 큽니다. 네. 일팔오오 렌즈는 작은 편이니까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바디가 렌즈에 달려있는 느낌 아시죠? 휴대성 측면에서는 엑스에스 텐이 압승인 거죠. 그리고 손에 딱 들었을 때 그 그립감, 후지에서 감히 꿈꿀 수 없는 안정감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소니 카메라인가 느낌이 들었습니다. 너무 부러웠어요. 그립에 대해서 이제 좀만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자면 얘는 그립이 굉장히 깊죠. 그리고 버튼이 살짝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손을 꺾지 않아도 그립을 파지할 수 있어요. 반면에 엑스티포는 버튼이 위에 있어요. 셔터 버튼에 검지를 올리면 자연스럽게 손목이 꺾이게 됩니다. 바디와 손이 같이 일자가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위로 비틀어져서 잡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립이 깊으면 오히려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 디자인이 원인이라기보다 셔터 버튼의 위치가 파지 방법과 그립 디자인에 영향을 준 거죠. 엑스티포는 손목이 꺾여서 많이 무리가 가고 불편해요. 그리고 엄지로 반드시 눌러줘서 균형을 맞춰야 해요. 엑스에스 텐은 그립이 엄지가 없어도 아주 안정적으로 잡힐 수 있어요. 아쉬운 점도 있죠. 바디의 전체적인 높이가 낮다 보니까 그립도 비교적 짧아요. 그래서 검지를 셔터 버튼에 올리는 것을 기준으로 잡을 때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좀 갈 데가 없어요. 조금 아쉽죠. 그래도 그립은 엑스티포보다 좋다.
조작 방식이 다른 후지 제품들과 근본적으로 달라요. 다이얼과 바디의 디자인에서 얼추 아셨겠지만 피에스에이엠 버튼을 사용하는 소니, 캐논 등 타사 유저 유입을 염두에 둔 것 같죠? 아날로그 느낌의 다이얼 버튼이 하나도 없어서 모던해 보이고 심플해 보입니다. 이것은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취향 차이, 적응의 차이이기 때문에 우열을 가리진 않을게요. 어쨌든 조작이 기존 후지보다는 뭐 소니나 뭐 이쪽에 좀 더 가깝다. 저는 후지필름 엑스티포의 조작 방식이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지 얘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다만 후면에서 이제 D-pad라고 하죠. 그게 사라졌어요. 커스텀 다이얼도 하나 사라졌고요. 버튼 다섯 개 정도를 잃은 셈이죠. 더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을 위해서는 버튼이 많은 게 유리한데 그건 조금 아쉽죠. 다만 상단에 녹화 버튼이 따로 있어서 모드를 전환하지 않아도 언제든 촬영을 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은 좋아요. 이미지 퀄리티야 다 같은 센서니까 자세하게 다루진 않을게요. 소소한 기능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여, 여기? 여기? 서 확인하시고요. 중간중간에 나오는 사진들은 모두 이 카메라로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들고 다니면서 느낀 건데 전원을 껐을 때 아이비스가 움직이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안에서 센서가 이리저리 움직이는 느낌이 엄청 들어요. 엑스티포랑 구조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엑스티포는 일부러 확인을 해보려는 의도를 가지고 강하게 흔들어 보지 않는 이상 센서의 흔들림을 느낄 수가 없었는데 엑스에스텐은 들고 다니는 가벼운 흔들림에도 센서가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혹시나 무리가 가는 건 아닌지 살짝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슈 커버를 안 주는 건 좀 치사하네요. 엑스티 삼십도 안 준다고 하던데 제가 산 엑스티포랑 엑스백비는 다 줬거든요. 그리고 하단에 잠금 버튼이 너무 불편합니다. 엑스티포는 닫을 때 자동으로 잠기지만 에스텐은 누른 채로 잠궈줘야 하거든요. 이게 진짜 사소하게 불편한 기능인데 에스디카드하고 배터리를 교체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느끼게 되는 불편함이라서 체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엑스티포하고 엑스에스텐을 왜 고민했을까요? 이백구만 구천 원, 백이십구만 구천 원, 이 팔십만 원을 아끼면 무엇을 뺏어가는가? 결정적으로는 배터리입니다. 엑스티포를 제외한 모든 후지 마운트의 기종은 요 배터리를 써요. 사진 촬영만 할 때는 충분합니다만 영상을 연속으로 찍을 때에는 배터리가 광탈을 하거든요. 그래서 엑스티포에서는 더 큰 새로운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넣는 방향도 안 헷갈리고요. 배터리는 클수록 좋죠. 에스엑스텐의 배터리는 영상을 주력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입니다. 여분의 배터리를 거의 반강제적으로 사셔야 할 텐데 구만 구천 원. 심지어 새로 나온 대용량 티포 배터리는 팔만 구천 원으로 더 싸다는 게 조금 억울하죠. 두 번째는 에스디카드 슬롯. 티포는 측면에 두 개가 있습니다. 에스텐은 하단에 배터리 놓는 것에 한계가 있을 뿐이죠. 저는 사진과 영상을 찍을 때 각각 에스디카드의 사진 그리고 영상을 별도로 할당해 놓아서 폴더를 정리할 때 요긴하게 쓰고 있긴 합니다. 어디 멀리 나가서 촬영을 많이 해야 될 때 심리적으로 걱정도 덜고요. 슬롯의 개수가 가볍게 사용한 유저들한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옵션이 많은 것은 좋죠.
또한 슬롯의 위치도 아래에 있으면 삼각대를 사용할 때 에스디카드를 교체하기 좀 불편할 수 있겠죠. 이 정도 차이. 마지막으로 확장성. 사실 저는 X mount 렌즈 교환식 바디를 사려고 할 때부터 큰 렌즈들을 염두에 두었어요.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영과 같이 구경이 큰 렌즈들을 안정적으로 촬영하려면 바디가 아무래도 커야 밸런스가 좀 맞겠죠. 엑스에스 텐은 바디가 안 그래도 작은데 확장 그립이 없습니다. 엑스티 포는 세로 배터리 그립이 있어요. 별미이긴 하지만. 그러면 대용량 배터리를 총 세 개를 넣어 다닐 수 있고요. 세로 촬영도 쉬워지고요. 렌즈를 끼워도 안정적으로 그립을 잡을 수 있습니다. 모든 렌즈를 다 결합할 수 있는 밸런스와 확장성을 지니고 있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음, 영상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는 후지필름 유저라면 엑스티포하고 엑스 텐 간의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 출시될 때, 지금 작년 말인가? 이미 엑스백브이로 후지필름에 푹 빠지고 난 뒤에 후지 색감으로 영상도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무렵이 전공과도 관련이 있고 해서 투자를 좀 해보자는 생각에 영상용 후지 카메라를 알아봤죠. 우선 덤으로 엑스백브이로는 왜 영상 촬영이 어려웠냐? 첫 번째, 바디가 렌즈 일체형입니다. 영상을 찍을 때는 예상치 못한 다양한 상황을 연속적으로 담아야 할 때가 많은데 줌이 되거나 다양한 상황에 맞는 렌즈를 바꿔 낄 수 있어야겠더라고요. 두 번째, 손떨림 방지가 없다. 물론 오아이에스 렌즈로 결착하는 방식이라면 꼭 바디에 in-body image stabilization이 없어도 되지만 우선 엑스백브이는 바디에도 렌즈에도 손떨림 방지가 없었죠. 렌즈는 교환이 안 되고요. 그래서 떨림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세 번째로 엑스백브이는 발열 이슈가 있었어요. 포케이로 한 십오 분 정도 찍으면 온도 경고가 떠요. 다시 식혀주고 다시 촬영을 해야 되는 엄청난 번거로움이 있죠. 확실히 후지의 알에프 스타일 카메라들은 영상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후지가 엑스에이치 원이라는 기종부터 본격적으로 영상에 관심을 두고 있어요. 엑스티포와 엑스에스텐은 그래서 현재 판매하는 아이비스가 들어있는 유일한 두 기종이기 때문에 영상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두 기종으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만약 X마운트의 다른 고글 렌즈들을 많이 사용하실 예정이고 혹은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고 영상 쪽으로 좀 본격적으로 찍고 싶으시다면 세로 그립과 짐벌 리모트 포트, 에스디카드 슬롯과 배터리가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확장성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엑스티포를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막 짐벌을 끼우고 사용할 정도로 본격적인 영상은 아니고 브이로그나 뭐 이 정도 촬영하실 분들은 휴대성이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렇다면 배터리가 조금 귀찮더라도 여분으로 갈아주시면서 엑스에스텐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만 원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사실 성능이나 전반적인 사용성에서 큰 차이가 없는데 팔십만 원이나 차이가 나서 엑스에스텐이 가성비 제품으로 불리고 있어요. 생각보다 좋았고 나름 좀 탑이 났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당시에 그리고 지금도 왜 고민 끝에 엑스에스텐을 선택했냐? 물론 배터리가 크면 좋고 리모트 포트가 있으면 좋고 한데 그것들은 불편함을 감수하면 될 수 있는 부분일 수 있거든요.
과연 팔십만 원의 가치가 있을 것인가 생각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사실 디자인 때문에 엑스티 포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애초에 클래식한 디자인 때문에 후지필름을 사기로 마음 먹었었는데 저에게 엑스에스 텐은 너무나 모던하고 그래서 소니 같은, 그래서 후지 같지 않은 디자인이었어요. 그렇다면 후지 카메라를 고집할 커다란 이유 중에 한 부분이 사라진 셈이었죠. 저한테는요. 백이십만 원도 큰 돈인데 아쉬움이 남는 소비를 하고 싶진 않아서, 그래서 언젠간 점점 더 전문적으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그때 옵션의 제약이 생기는 것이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왕 큰 돈 들여 사는 김에 그냥 플래그십으로 가자 이렇게 마음 먹었던 거죠. 엑스티 포는 내장 플래시가 없어요. 프로들은 어차피 플래시를 사서 쓴다는 생각에서죠. 여기에서 제품의 정체성이 드러나죠. 비슷해 보이지만 엑스에스 텐이랑 엑스티 포는 타겟하고 있는 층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엑스에스 텐은 가성비 제품, 엑스티 포는 후지필름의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